성으로는
근데 잠깐만, 이거는 우리 부모님은 아주 오랫동안 우리 둘째가 가장 천재, 천재성을 갖고 있다는 아주 깊은 오해를 갖고 있는데요.
미술적으로 모든 면에서
아니, 모든 면에서 머리가 제일 좋다, 걔가. 근데 내가 맨날 말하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뭐든지 천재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뭐 음악도 있고 뭐 체육도 있잖아요.
음.
미술도 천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버님이 생각했을 때 천재성과 노력, 미술에서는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음. 음.
음. 천재에 대해서 어떤 논쟁들이 좀 있더라고. 이렇게 저 저기 뭐야 어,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보면 에스엔에스상에서 보면 대부분이 이제 천재성을 무시하려고 하는 <laughs> 논지들이 참 많이 보이더라고.
음. 어, 오.
예. 노력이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피카소가 뭐 손 하나를 그리기 위해서 뭐 얼마큼을 연습했는지 뭐 어쩐 식의 그런 그 노력한 거를 부각시키면서, 그렇지만 어, 천재, 천재를 이길 수 있는 노력은 없다고 봐요, 나는.
아. 음. 음.
천재성은. 예.
음.
근데 노력을 해야만이 되는 건, 그 발전되는 건 있지만, 누구나 다 어, 노력한다고 그래가지고, 어, 될 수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쵸. 노력하면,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생각해요? 그러면 <laughs> 정말 웃긴 얘기인데 따님 두 분, 아드니까 세 분이 그래도 미술을 잘 하실 거잖아요.
예.
제가 제 생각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남들보단 잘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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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중에서 가장 아 얘가 조금 더 천재성이 있다.
아, 안 돼. 난 안 들을.
아버님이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셋 중에서
<laughs> 흔들지 마.
어?
<laughs> 넌 아닐 거야.
얘 그래도 얘가 조금 더 셋 중에서 제일 낫다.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는 우리 부모님은 아주 오랫동안 우리 둘째가 가장 천재, 천재성을 갖고 있다는 아주 깊은 오해를 갖고 있는데요.
천재성으로는. 미술적으로 모든 면에서.
아니, 모든 면에서 머리가 제일 좋다, 걔가. 근데 내가 맨날 말하는 게, 걔가 노력을 안 해서 그렇지 머리가 좋아서 그래도 이만큼 했다 막 이런 식인데, 노력을 안 하는 사람이 어떻게 머리가 좋아요? 이만큼 하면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천재일 수가 있냐. 그래서 내가 항상 이거에 불만이 있어. 근데 왠지 이번에도 아빠가 둘째라고 할 것 같아.
아버님 얘기를 듣고 싶어요. 아버님이 말씀해 주세요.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얘네들한테 미술 쪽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그림 그리는 걸 본 적이 엉, 이 둘째는 엉뚱하지.
<laughs> 그지? 아빠 우리 그림도 본 적 없잖아요? 셋이? 어. 그치?
엉뚱한 게 천재라고 볼 수 있다고, 아, 천재성은 모르겠는데.
하면은
<laughs>
아 냉정하게 이게 뭐 그 가족분들끼리 서로의 작품을 보면서 이렇게 뭐 얘기하고 그런 적은 거의 없으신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커오는 과정에서 미술을 하지 않았고,
어.
네네.
미술의 어떤 그, 주,
그래도 미술 시간에 보면 미술 작품 같은 거 집에 가져오지 않나요?
아니, 그거야.
별로?
난 관심도 없게 봤으니까.
음, 네. <laughs> 별로?
그림? 그림 공룡이 제일 잘 그리나? 아니야, 너 그림 잘 그려? <laughs> 아니, 그림, 얘 그림 잘 그려요?
제가? 아, 쟤는 손재주가 있어. 뭔가를 막 잘 만들고, 어, 그리고
그, 근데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 너 그림 그린 적 있어?
그림, 그림은, 그림은 니네들 세 명 다 내가 기억이 안 나.
네, 우리 별로 그림을 그렇게 진지하게 그리지 않았어요.
어, 아, 일단 그러면은 만약에 미술가로 키우고 싶다. 미술 배우는 시기가 어린아이일수록 유리할까요?
뭐 그게 진입장벽이 높지가 않아요. 미술의 기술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창의성이라든가 뭔가 어떤 개념의 문제이기 때문에 좀 달라요.
음, 음.
다른 예술 장르하고. 홍대에 실기 입시가 없어진 지가 한참 됐는데 벌써 실기로 입시를 안 봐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학교에서 미술, 미술 할, 하는 학생들은 미술 활동을 엄청나게, 봉사활동도 미술로 하고, 무슨 뭐 특별활동도 미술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수상 실적도 뭐 미술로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작품 활동도 했고, 어떤 요즘 학교가 빈 교실이 많으니까 다 갤러리가 있는데 미대 가는 애들은 개인전도 했어요.
어.
내가 이제 입학 사정관이 돼가지고 학생들 그걸 그 본단 말이에요. 생활기록부로 이제 점수를 매기는데 보면 그게 다 있단 말이에요. 이게. 미술에 대한 관심, 미술에 대한 활동, 내가 미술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활동을 했고 이렇게 했다 하는 것을 증명이 되면 이제 그런 학생을 뽑는 것이지.
음.
음. 재밌는 얘기가, 파리에 있는 내 제자가 프랑스 남자하고 같은 미술학교에서 만나서 결혼을 했어.
음.
방문을 했어. 학교 초산으로. 얘가 이제 자기가 다녔던 미술학원을 데리고 왔어. 그랬더니 너무나 신기해하면서 이백 년 전에 없어진 미술교육의 기본 저희가 여기에 남아 있었다. 프랑스에서. 어, 어, 안 하니까, 아, 이걸 안 하니까 석고,
아, 외국에서 그런 건 아예 안 하니까 그런 교육이 아예 없으니까.
이야, 이백 년
석고대생을 너무 신기해하면서 내가 이거를 배워가지고 가면 프랑스에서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하면서 걔가 집에를 안 가고 두 달 동안 이거 석고소묘를 미술학원에서 배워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태생했어요? 아.
파리로. 근데 이제 그럴 정도로 미술에서는 지금 시대에는 어, 어떤 그 기술적인 문제는 지금 이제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약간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 내가 에이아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다가 내가 에이아이로 작품하면 언젠가 작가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이런 희망이.
근데 그러면은 사실 이건 뭐 조금 애매한 질문이 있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저희 같은 잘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미술가, 배고픈 직업이라는 또 인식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실제로 현장에서 봤을 때 작가 작품 활동을 하시는 미술가분들이 이렇게 좀 힘든 직업인가요? 직업적으로 힘든 건가요?
인기 작가는 어, 어, 뭐 인기 작가는 뭐 얼마나 그, 어, 자유롭고 어, 자유분방한 직업이에요.
네. 아니 그런 분들 빼고 인기 작가를 빼야죠. 근데 대, 대, 예.
자기 하고 싶으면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인기를 얻기까지가 문제인 거죠. 어.
음, 그렇죠.
그 내가 뉴욕에서 보니까 뭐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 이렇게 서빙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다 아티스트더라고.
음.
이제 뭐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사람이건 화가를 꿈꾸는 사람들이건 어쨌든 알바로 기본적인 생활을 벌면서 자기가 하는 거에 투자를 하는 거지.
음, 음, 그치. 아유. 음, 음.
그런 생활을 오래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술가가 되기 위해서 어 우리 같은 사람은 직업을 선택해서 교사를 하면서 미술을 했, 했는데 이렇게 되면 주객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음.
미술가가 되는 사람들은 어, 미술의 일에 내 모든 시간과 개념을 다 거기다 쏟아야 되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은 그냥 이렇게 알바 정도 서브 직업으로 해서 비용을 대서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렵죠. 어. 그래서 결혼하고 가족이 생기고 일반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 미술은 포기하게 되는 거죠. 미술가, 미술가는 그야말로 미술만 생각하고 미술만 하고 미술로 또 먹고 살고 이게 미술가 아니에요. 다른 직업이 있으면서 미술을 하는 거가 미술가라고 지금 하지만 그러기에는 약간 어, 작품 세계에서 예전에는 이제 교수가, 대학 교수가 작가였었어요.
음.
왜냐하면 학교에서 뭐 시간 뭐 이렇게 많이 안 하더라도 작품에 오래 할 수 있으니까.
음. 할 수 있고. 음.
지금은 교수도 작가로 안 쳐줘요.
어.
아, 교수도요?
예.